비렉스, 누하스 등 인기 안마의자 비교 후기입니다. 페블체어부터 다양한 모델의 색상과 장단점을 솔직하게 분석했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입니다. 비렉스 안마의자 페블체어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베이지, 핑크, 블루 세련된 컬러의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건강을 동시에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는 BRUNO 스트레칭 온열 안마 매트. 부드러운 안마와 따뜻한 온열 기능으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68% 파격 할인가로 지금 바로 건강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코웨이 비렉스 안마의자 마인플러스와 러그 세트, 아틱그레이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56% 할인. 2위입니다. 코웨이 비렉스 페블체어 안마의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건강을 책임지는 이 멋진 안마의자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경험하세요. 헤이지 블루 색상으로 당신의 공간에 세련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53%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 러그와 보조 쿠션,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편안한 휴식을 위한 최고의 선택, 46% 할인된 가격으로.